최근 빽햄 논란으로 시끌시끌합니다. 백종원 대표가 자신의 채널에서 빽햄을 싸게 할인해서 홍보를 했는데 이게 화근이 되었죠. 빽햄 오만 천구백 원짜리 세트를 사십오 퍼센트가량 할인한 이만 팔천오백 원에 판매했다고 말했는데요. 한 소비자가 점유율 일 위인 스팸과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 논란이 커졌습니다. 가격은 스팸보다 비싼데 돼지고기 함량은 오히려 스팸보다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온 것이죠. 또 정가를 의도적으로 높게 책정한 뒤에 할인율을 부풀려서 소비자를 기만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이 높고 제품이 다른 제품보다 후지면 안 사면 그만이죠. 아무리 그래도 빽햄 한 캔의 정가가 칠천칠백팔십 원이면 누가 사 먹겠어요. 아무튼 예전 방송에서 이 백종원 대표가 말했던 어록들이 다시 소환되면서 자가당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최근 백종원 대표의 행보를 보면 프랜차이즈보다 식품이나 밀키트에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백종원 대표님의 최근 채널들을 보면 밀키트나 식품들을 엄청 홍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번 빽햄 사건도 그런 움직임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오늘은 왜 백종원 대표가 이 프랜차이즈를 버리고 밀키트나 식품을 더 밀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가 코스피에 상장했습니다. 공모가는 삼만 사천 원이었는데 백종원 대표는 더본코리아 주식 팔백칠십구만 이천팔백오십 주를 보유한 최대 주주가 되었는데요. 사실 더본코리아가 상장을 시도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에 한 차례 주식 상장을 추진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결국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더본코리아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다시 상장을 추진했고 결국 성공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외식 프랜차이즈 기업이 주식시장에서 자리를 잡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천 년대 이후 코스피에 상장한 외식 프랜차이즈는 단 일곱 개일 뿐이었는데 그중 현재까지 살아남은 곳은 교촌치킨 한 곳뿐이죠. 프랜차이즈 업계 특성상 가맹점과의 갈등, 또 규제 변화, 경기 변동에 따라서 실적이 급격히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본코리아가 최근 상장하면서 비교군, 피어 그룹을 설정했는데요. 보통 기업이 상장할 때 투자자들에게 우리 회사의 가치는 이 정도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비슷한 회사를 비교군으로 설정합니다. 프랜차이즈 기업이라면 유가증권 시장의 유일한 프랜차이즈 기업인 교촌 에프앤비 같은 회사를 비교군으로 넣어야 자연스럽겠죠. 그런데 더본코리아는 이 교촌을 제외하고 대신 씨제이 씨푸드, 대상, 풀무원 같은 식품 제조 유통기업을 비교군으로 넣었습니다. 증권신고서 언급에도 가맹사업보다는 오히려 유통사업 확장에 더 언급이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어떤 숫자 노름이 아니라 더본코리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더본코리아는 이제 단순한 프랜차이즈 회사가 아니라 종합식품기업으로 도약하려고 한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더본코리아는 현재 스물다섯 개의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이천구백십칠 개의 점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은 약 천구백사십일억 원, 이천이십이 년 이천팔백이십일억 원, 이천이십삼 년 사천백육억 원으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왔습니다. 매출의 팔십삼 점 팔 퍼센트가 가맹사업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더본코리아는 앞으로 이 비중을 낮추고 유통사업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으로 가맹사업 매출 천팔백칠십억 원 중 상품 매출이 차지하는 비율은 천사백일억 원으로 유통 비중이 점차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더본코리아의 주요 유통사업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비투비, 기업 대상의 유통사업입니다. 군급식, 기업 급식, 프랜차이즈를 제외하고 거래처를 따로 확보해서 대량으로 식자재를 공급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국방부와 엠오유를 체결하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경영식당 컨설팅 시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편의점 도시락처럼 다른 외식 업체나 유통사의 식자재를 공급하는 방식도 고려하고 있죠. 두 번째는 비투씨, 소비자 대상으로 한 온라인 유통사업입니다. 더본코리아는 더본몰이라는 자사몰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것을 확대해서 소비자들에게 직접 제품을 판매할 계획입니다. 특히 백종원 대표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 이 더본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역 특산물이나 숨은 맛집 상품을 소개해주는 컨텐츠를 기획해서 더본몰을 더 적극적으로 홍보할 예정입니다. 또 쿠팡과 같은 온라인 채널과 협력해서 쿠팡 직매입 방식을 활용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쿠팡이 더본코리아의 밀키트나 양념육을 직접 사들여서 판매하는 방식인데요. 이것을 통해 유통망을 더욱더 확대하려고 하는 전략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뭐겠어요? 바로 해외 시장 진출이겠죠. 이건 여담이지만 이십오 년 동안 라면업계 부동의 일 위였던 신라면의 농심이 불닭볶음면으로 인해서 삼양식품에게 라면 시장 일 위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불닭볶음면이 해외 수출이 대박났거든요. 그래서 식품업계에서는 해외 수출과 해외 마케팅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본코리아도 당연히 글로벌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뿐만 아니라 밀키트나 소스 같은 가공식품 그리고 온라인 유통까지 해외로 확대하겠다는 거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죠. 이처럼 더본코리아가 유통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중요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현재 유통사업 매출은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가맹사업 상품 매출에 비해 한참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물류가 중요한 것이죠. 지금 더본코리아의 물류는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현재 물류는 전부 외주업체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현재 더본코리아는 열네 개의 종속 및 관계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물류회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대부분 식품 제조나 유통, 프랜차이즈 운영과 관련된 업체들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물류는 대부분 외주업체에 맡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천이십사 년에 통영 어부장터에서 운영 미흡 논란이 있었습니다. 백종원 대표의 유튜브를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예상보다 훨씬 많은 방문객이 몰리면서 재료가 조기에 소진되었고 행사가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이 일로 공식 사과까지 했는데요. 유통사업이 본격적으로 확장하려면 이러한 공급망 관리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식자재 유통사업에서 신선식품 재고 관리가 핵심입니다. 음식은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재고를 많이 쌓아둘 수도 없고 또 폐기 비용이 크기 때문이죠. 만약 이 물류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는다면 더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더본코리아가 본격적으로 유통사업을 확장하려면 물류 시스템을 먼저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가맹점 공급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나 기업을 대상으로 식자재를 유통하려면 더욱 촘촘한 공급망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현재 외주 물류로 운영하는 것이 과연 장기적으로 효과적일지 또 자체 물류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지 지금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정리해보면 현재 더본코리아의 주요 매출 비중을 보면 가맹사업이 여전히 팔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유통사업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십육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이 프랜차이즈 중심의 사업에서 벗어나서 식품 유통사업을 확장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물류와 공급망 관리가 필수적으로 따라와야 할 것입니다. 이번 이 빽햄 사건도 가격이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러한 유통망의 설계의 실패라고 볼 수 있는데요. 더본코리아가 과연 외식 프랜차이즈 기업에서 벗어나 새로운 유통 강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어떤 전략을 펼칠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백종원 대표와 이 더본코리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더 빠른 뉴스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